컬렉 몇 프로예요? 연옥이요?
아이템 컬렉? 삼십 퍼센트인가? <laughs> 필수 컬렉을 해놨고, 봐봐, 중요한 게 내가 이거 방어 컬렉이 마이너스 일 방이야. 보이지? 내가 근데 막 근댐, 막 리덕 이런 걸 좀 많이 올려놨어. 리덕 컬렉 너 지금 몇이야? 리덕 피브이피 리덕 이라고? 내가 일단 원거리 회피력 칠, 피브이피 리덕 오, 죽음 일.
아, 재미, 아,
어?
야, 한 십오 퍼센트 되냐?
뭐 어떤가?
몇 퍼센트냐?
나 삼십 퍼센트. 아니 내가 이거 피브이피 리덕이 오야.
피브이피 reduction이 어떻게 오예요?
아, 사네. 피브이피 리덕 사, 콘 일, 원거리 회피력 칠, 그 다음에 피브이피 근거리 추가 데미지 이, 근댐
아니,
아니, 피브이피 리덕이 어떻게 사야?
육.
피브이피도 사일 리가 없는데?
나도 인데?
아, 아이템 컬렉으로? 아이템 컬렉으로 이.
아이템 컬렉이 왜 랭크 버프까지
그러네.
저 새끼 아이템 컬렉이 피브이피 리덕이 아예 일도 없는데?
포함하시는 거예요?
아니 뭔 소리야, 있는데 두 개.
맞아요. 아이템 컬렉이 리덕, 리덕 삼에, 보통이 그냥 리덕 삼에 피브이피가 이예요. 근데 이제 특별한 럭, 저기 도구형이나 위장 캐릭터는 좀 높을 거예요.
어.
그거 팔짜리 쿠폰도 했을 거고.
그렇지.
아예 없네, 영이네, 영. 아, 있네, 이.
뭔 소리야, 이, 이인데.
아, 이가
그래요, 저게 다요. 할 거 없어.
응, 그래요. 이게 다요.
다고. 도구 형님 그 reduction 오, 오예요? 사예요?
아이템 컬렉?
네.
야, 근데 나 왜 방어가 왜 마이너스 일밖에 안 되지?
아,
족밥이니까.
나 완전 족밥이네.
이게 종류가 아이템 컬렉은
아, 무관 세트 안 했어. 저 누가 나 친다.
무관신강 각인을 먼저 끝냈어요. 비각인 아직 안 했는데 그것도 올릴 수 있고 무조건 몸 무조건 몸빵부터 하는 거예요.
살이다. 사시랑 고준이 있다. 사시랑 고준이. 그러니까 사우랍이랑 다 왔어.
혼자 날려, 임마. 이기잖아.
어, 나 뮨 안 써갖고 죽겠는데?
위험 좀 해볼까요?
무조건 이겨.
아, 죽었다, 씨발.
어?
죽었어.
위험한데요. 배려하셔야 될 것 같아요.
도와줘, 좀.
죽었어?
응, 도와줘, 도와줘.
죽었을 것 같은데.
<laughs>
아니,
도와줘, 알겠으니까. 좀, 잠깐만. 아예, 자크 잡으러 간다, 나. 어이씨.
병신아. 명불허전이다, 진짜. 뮨을 안 써, 족빠져. 너무 깡해놨어.
뮨이 안 쓰는 게 아니라 바로 시작하자마자.
아니, 스턴을 넣어. 존나. 아니, 스턴 넣고 타임 클리어 써서 뮨을 써야 되는데, 병신이 스턴 넣고 연stun을 뽑아.
아, 그렇죠. 아까 깜짝
그래서 지가 스턴 맞고 뒤져.
어, 사우라비가 좀 늦게 왔네, 이 새끼.
야.
아, 그게 아니라, 봐봐.
깜짝 놀랐어.
아까 전에 고준이랑 걔 누구야?
또 왜 이렇게 세?
그거밖에 없었잖아. 사우라비가 없었을 때 이미 스턴을 넣었었어. 다 잘못 알고 있네. 아니, 진짜로. 사우라비 뒤늦게 와갖고 연스턴 맞고 죽은겨.
아니, 야.
말은 확실히 해야지.
당장 바꿔봐, 임마. 너, 너 뮨 안 썼다고, 임마. 너 스턴 썼다고.
아니, 스턴을 썼는데, 그러니까 사우라비가 오기 전이었다고.
아.
일단 애들 다 왔어. 좀 와줘, 자크.
어디요? 오케이.
자크, 자크, 애들 다 왔잖아.
찍어요. 내려온 말고.
아니, 잠깐만, 이거 좀 튀어야지. 찍히면 죽는다.
와서 일단 올면 해봐. 형 왔잖아.
응.
네.
자, 고진 찍기.
잠깐만, 이거, 이거요.
있어요.
고진 찍었다.
응.
깨고 있어요, 사이드에서.
어, 스턴 늘렸어.
다이?
아이.
다음.
자, 일단 연옥이 배려하고.
오케이.
힐 못 줘, 힐 못 줘.
응, 상관없어.
자, 꼬니 바뀌었고.
와서.
저 새끼들 나 한번 딱 찍어 먹으려고 딱 오는 거 보소.
형, 저한테 안 오고 형님한테 가는데요.
안 죽죠? 아니 원래 그래 병신들 저거.
개꿀맛이 개꿀맛.
아니 방금 전에 한번 이거 장난으로 한번 죽어줬다고 이거 좋다고 그냥 기어 오는겨.
전국 팔도 최고 맛집.
아니 방금 전에 일부러 죽어준 거지. 또 오라 그래봐.
아니, 싸울이 밑에서 올라오는 게 안 보였어?
뭐가? 아니 그때는 이미 stun cool timing이 지났었어.
아니, 뭔 개소리야, 미친놈아. 쓸 수 있었다니까?
어허.
불 들어왔었어. 너 근데 그때 선 꼽았다니까?
그때 내가 베르를 했었어야 돼. 다른 게 아니라.
<laughs> 미친놈.
뮨을 쓰는 게 아니라.
뭔 소리야.
거기서 왜 버텼지? 병신같이?
아니, 병신 같은 게 아니라 병신이야.
도망가다가 그냥 바로 스턴이 꼽혀버리네. 살 줄 알았는데. 방금 좀 억울하게 죽었다. <laughs>
아니, 죽는데 억울하게 죽는 게 어딨어.
아니야 아니야.
죽으면 죽는 거지.
아니 운명 이게 이게 딱 베르 타이밍이 있었는데 좀 아쉽네 이게.
주홍이님 열 개 감자감자.
나랑 연옥이 같은 애가 적결이 있으면 진짜 하루에 백, 백 번도 죽일 수 있어.
아이 내 방송 키거나 이렇게 죽는 거지. 원래 방송 끄고는 안 죽잖아 또.
어?
어?
뭔 개소리야. <laughs> 일주일 전에 베리스타 때 삼십 연승 기억 안 나냐?
<clears throat>
그때 방송 안 했는데? 너 그때 두려움 점수 다 올라간 거 아니야? 그때 칠 점인가 팔 점인가 그랬는데.
대앙카님 열여덟 개 감자감자.
아 그때 내가 생각해보니까 장비가 없었네.
오기 고만 까라.
있다.
아니 왜 자꾸 뮨을 내려놓으라고 그러는 거지? 사냥할 때? 이거 마돌 아까워요. 이거 마돌이 아덴을 얼만데.
사냥할 때 내려놓는 게 나아. 그러다 갑자기 채팅창 보다가 훅 와서 턴 맞고 죽는다니까.
그럴까? 음, 그럼 앞으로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볼까?
그냥 너는 풀로 내려놔.
근데 희망이 없.
내려놓고 어떻게 하냐면 전투할 때도 내려놓고 그걸 눌러 그냥.
자, 삿 왔다 삿.
계속 눌러.
개새끼 이거.
아니 사슬 이제 일 대일 이기잖아. 솔직히 안 가도 되잖아.
얘가 일 대일로 안 하니까 그렇지. 얘만 캔슬 안 따요 이 새끼야.
풍정, 풍정 좀 날라주실래요, 형님?
그럼 좀 기다려봐. 내 삽부터 좀 패고 가도 되냐? 이 새끼들 복수텔로 한 번에 또 오네.
아니, 형님 말고. 풍정.
안 죽쥬? 병신들? 안 죽쥬?
왔어.
안 죽쥬? 안 죽쥬? 안 죽쥬?
와, 뭐야?
안 죽쥬?
아,
안 죽쥬? 오.
이랬어.
안 죽쥬?
이랬어.
지금 연평. 아,
니들한테 안 죽어요 이 새끼들아.
안 죽여. 개짤보. 아.
자, 형, 그 저기 이십 번 가자. 애새끼들 잡으러.
어차피 형 가면 다 도망가.
아니 존나 많어 지금. 야 그럼 들어가요. 일단 와봐. 사우라비 일단 패봐.
야, 이거 너무 많은데?
안 될 것 같은데?
딱 좋은데?
나 일단 스턴. 어우 씨발 연스턴 걸렸다.
살려줄게, 살려줄게. 힐 줬어. 힐 줬어.
아니 배려했어.
그렇지?
재빠르게 배려했어. 아니 만피네. 장비 있으니까 이거 안 죽네. 뮨 내리고 그니까. 다시 오라. 야 형 배려해봐. 형 내가 그 얘네들 한번 사 대일로 싸워볼게. 아 이거 장비가 좀 올라가니까 이게 피가 안 다네. 뮨을 안 내려. 아까 안 내려갖고 죽은 거구나.
형님 장비 몇 개 맞추고 뮨 내려놓으면 진짜 몸빵 세질 것 같은데?
어. 아니 피가 안 달잖아. 방금 전에 네 명이서 박스 쳤는데 이거.